네, 안녕하세요. 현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폭어회를 먹어라 2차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대3 비방이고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 워크삼국지 리포지드로 오세요. 위나라 대 오나라고요. 멤버는 똑같은데 나라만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나라는 짜스, 손휴, 윤의돈. 오나라는 비둘기, 외로운 호랑이, 타이거, 그 다음에 김태연 님입니다. 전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초반에 조조가 야리썸을 당하면서 센터에서 비명 행사를 했지만 사실은 이제 성장을 많이 하고 그러고 나서 야리썸을 당한 거기 때문에 그래도 무난하게 조조가 중립을 가져가나 했지만 오나라의 방해가 있었고 뭐 이런 가운데서도 근데 꾸역꾸역 위나라는 중립 챙기고 돈 챙기면서 내정 내실을 다져가지고 결국은 힘 차이로 위나라가 이기게 됐고, 그리고 뭐 귀대 같은 경우는 이제 감령이 가져가긴 했었지만 결국은 5절이라든지 3-3이라든지 3관이라든지 그리고 맛있는 것들 태요 같은 거 스틸도 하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오나라가 많은 걸 가져갔고 압성을 밀면서 3인까지 가져가면서 전체적인 힘의 구도 자체가 많이 밀리면서 결국은 갇혀서 말라 죽었다.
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나라는 사실은 손휴가 요즘에 가우로 체력 싸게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왜냐면 매고수가 원체 쌈캐를 잘하는 것도 유명하기 때문에 하우돈 같은 거 해가지고 가우 하우돈, 그리고 짜스가 또 우리 워삼 우리 워삼 서민으로서 또 압성을 또 야무지게 하기 때문에 조홍사만이 다 야무지게 하기 때문에 또 그런 가우후돈 요즘 안 그래도 승률이 좀 높은 조합이기 때문에 필살 카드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걸로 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쵸. 예, 조응 자주 하시고.
손휴 이거 똥 싸고 온 것 같고, 아니 손휴 오늘부터 일찍 잔다며. 오늘 이거 <laughs> 오늘 이거 막판이냐?
한 4시, 4시쯤 주무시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한판하고 가. 아, 여튼간에 개성형 때문에 어쩔 수 없네. <laughs> 지금 사실 시간이 많이 안 된 것 같아서 벌써 10시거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오늘 사실 이제 토요일이고 우리가 내일은 또 일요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편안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이제 주말 밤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은 그래서 인천 하나에도 어제 이제 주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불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불금을 좀 불태우지 않았었나.
음,
그러니까 저희가 1차로는 이렇게 족발을 먹고 2차로는 이제 그 언어회를 먹었고 3차로는 포차를 가서 먹고 그리고 어디 4차도 갔었나?
4차까지 갔었는 거죠. 4차. 야, 예, 어제 5시에 집에 갔어요.
와, 오래 갔네.
예. 5시에도 사실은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체력적으로 뭐 술이 취하지도 않았고 괜찮았는데 일단 언더님이 술 취하면 특징이 있어요.
음.
약간 뱀눈 되거든요. 뱀눈? <laughs> 뱀눈이 뱀눈이 돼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언더님 약간 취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캐사조 약간 피곤에 찌들어가지고 약간 졸려 약간 이러고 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5시에 택시 타고 이제 집에 갔죠.
그쵸. 음, 음.
예. 저는 이제 5시에 집에 갔는데 사실은 10시에 일어나가지고 가게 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5시간 자고 가게 일 좀 하다가 예.
아, 역시. 개한 거 쇠 파이프답게.
아이 그럼요. 제가 이제 그걸로 먹고 산 사람이기 때문에 예, 진짜로. 저는 제가 말씀드리자. 저 흉기. 저 흉기. 그리고 사실은 그럴 때도 있어요. 이제 가끔 무겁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식당에서 이렇게 밥 먹을 때 너무 무거우면 이렇게 걸쳐놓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이제.
예.
예?
반대편 의자에 걸쳐놓거나 무거우니까 아니면 테이블 위에다 걸쳐놓거나. 예. 그리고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등 간지럽고 이럴 때 이거 돌려가지고 예, 효자손처럼 이렇게 돌려가지고 <laughs> 등 긁어주고 하기 때문에.
효자, 효자, 효자손 대용으로.
<laughs> 근데 언더님이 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기가 원래 별명이 가루지기였대요.
예. 그게 뭐예요?
가루지기라고 약간 그 약간 정력왕 그 가루지기였대요.
아,
그래서 옛날 별명이 야 가루야 가루야 막 이랬었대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언더형을 딱 보니까 가루지기는 모르겠는데 관상이 약간 그 가루지기 걔랑 비슷하긴 해요.
음.
봉태규, 그렇지, 봉태규.
아,
봉태규랑 약간 닮았잖아. 예, 언태규.
음. 그런가? 닮았나?
언태규, 언태규. 언더형 봉태규 안 닮음? 그래가지고 약간 좀 그런 <laughs> 느낌이 좀 있지 않았나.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음, 둘기야 짜스한테 잔소리노. 아니 갓둘기님은 어삼 평화군이라 잔소리 안 하지 않으심? <laughs> 그럼요. 일단 위온. 아까 오온이지 않았나요?
어, 못 봤어요, 그건.
어, 분홍색. 아, 아니 부활하면서요.
<laughs> 원래 리더는 부하 눈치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저도 그래서 항상 저희 현엔터 직원분들 눈치 많이 보고 삽니다. 예.
음. 그런 것 치고는 강제 소집도 많이 하시고 하던데. <laughs>
아, 그거는 제가 모집을 하는 게 아니고 현엔터가 시키는 겁니다.
음.
당의 명령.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예, 예, 개인이 시키는 게 아니라 이 단체가 시키는 겁니다. 예, 예. 제 개인적으로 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가우후돈이 나왔고 빠르게 라인 볼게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우후돈 하나 또 뭐였죠? 조홍. 그렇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 나왔고 필승 조합.
조홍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나라는 손책, 손권, 손책, 손권, 능통. 근데 능통이 감큰형처럼 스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 1렙 빼먹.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본인이 빼먹하려는 것도 있었겠지만 약간 견제하려고 혹시 빼먹하나? 견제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이제 본인도 빼네요.
근데 저도 생각했던 게 그냥 저기 있으면 그냥 견제하는 거고 없으면 그냥 나도 같이 빼먹하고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삼관이 정말 좋은 템이긴 하지만 이 능통한테 3첨도 진짜 좋은 템이거든요.
그쵸. 화우돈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 중.
근데 이거 약간
어, 이거 돌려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나?
우리 형제의 마을이
아, 되긴 돼요.
어, 아, 수급 들어가서.
이거 한 번이라도 터지면 되긴 돼요. 근데 왜 안 터지죠?
아니 아니. 어, 됐어 됐어.
아, 됐어요, 됐어요. 이게 왜냐면 방어력 똑같기 때문에 얘가
그쵸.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크첨도. 근데 능통이 3첨도가 진짜 최애템 중 하나거든요. 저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빼먹을 조금 좀 더 어렵게 만들어주자. 약간 회장님의 의견이, 회장님 빼먹을 좀 어렵게 하자는 의견인 거죠? 제 의견도 회장님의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견에 100% 공감합니다. 적극 지지합니다. 근데 이거 오히려 조홍이 죽지 않나요? 아, 조홍이, 아, 짜스, 아, 능통이 죽지 않나요? 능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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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능통 죽었어요. 능통 죽었고, 짱한테, 그래도 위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흔하게 아는 그 가우돈의 빌드업 중에 하나가 그 빼먹하고 이 상군 남은 거랑 여기 촉나라가 상군 사가지고 위공하는 요 루트 있잖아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 루트가 좀 깔끔하게 잘 됐고, 이러면 이제 그 다음 목표가 손휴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하나요? 차라리 여기 가서 좀, 7렙을 맞추고 나서 그 다음 여기 가겠죠? 세팅하고 가나요? 세팅하고 가면 태요를 가려는 것 같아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우도는 따로 그게 없어서 아마 뛰어가는 것 같고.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능통이 비워져 있는 위나라의 진류를 자꾸 타격해주면서 또 3첨도 뺐고 이러면 약간 위나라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른 그림 나올 수 있거든요. 하지만 손휴의 가우, 당연히 안춘이 있으면 좋겠죠. 하지만 안춘이 없다 하더라도 해남, 회남, 장자면 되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분은. 오히려 안춘보다 제가 봤을 때 환갑을 더 좋아할지도 몰라요. 근데 태요를 가는 게 아니라 귀크대를 가겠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상군서가 가방에 있겠죠. 그렇죠. 가방에 있고. 그렇죠. 이거 고른트 경험치도 최대한 같이 먹어줘야 되고, 네, 눈깔사탕 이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근데 가우도 사실 이벤트를 해야 돼서 경험치가 중요하긴 한데, 장로 경험치 먹었고, 귀대 챙겼고, 이러면 3감 빨면서 태요를 한번 각을 볼 것 같고요. 오나라는 이제 갓둘기가 공성을 야무지게 마무리하면서 8렙을 찍었고, 오, 상군끌? 심지어 갓둘기 어제 보여줬었던 벌책 정도로 되게 많은 상군을 잘 살려왔어요. 이게 이 정도 상군만 살려와도 되게 잘 살려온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한 5마리, 6마리 정도인데 그래도 거의 한 8마리, 9마리 정도 잘 살려왔고, 이러면은 본인 갖고 있는 상군이랑 해가지고 조금 어렵지 않게 혼자도 중립이 가능하죠. 역시 갓둘기 요즘 폼이, 근데 타이거님의 손권, 압성 손권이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누가 누군지 얘기를 못했구나. 그렇죠. 일단 짜스의 조홍, 그 다음에 메고수의 하우돈, 그리고 손휴의 가우, 오나라는 갓둘기의 손책, 그 다음에 센터는 태연님의 능통, 압성은 타이거님의 손권이거든요. 사실 짜왕이 아무리 뭐 폼이 좋다 하더라도 이분을 상대로 압성해서 우위를 가져가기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려운 건 맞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거에 포인트를 주면 되냐? 내가 앞성 밀릴 수 있다. 괜찮다. 근데 킬을 주면 안 돼. 이 손권이 송권한테 킬을 주면서 하면 안 되고, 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돈이가 먹었어요. 일단 하우돈이 그 눈깔 이벤트를 하면 피가 90% 까이기 때문에 죽긴 했지만 그래도 먹은 것 같죠? 이게 생각보다 이벤트가 일찍 끝나더라고요. 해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아, 근데 짜왕 앞성 힘드니까 자꾸 어떤, 아, 이렇게 하는데 이 마음이 이해는 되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참 잘하는 사람 한 명이 라인을 터뜨리니까 이거 머리가 아프긴 하네. 이게 손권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이거 먹고 이거 먹잖아요. 그러면 본인 아이템 세팅해가지고 뭐 대환마라든지 장궁 막 이런 거 세팅해가지고 그 다음에 진루 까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못 차리죠? 이 나라 정신 못 차려요. 그렇죠? 하우돈 피를 보면 딱 눈깔 사탕 먹은 걸 알 수 있죠. 벌써 2600인 거 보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그렇죠. 죽어버렸고. 이런 하우돈의 다음 목표는 이제 청홍인데, 근데 갓뚫기 지금 신발도 있고 장궁도 있어서 맘먹으면 이거 방해할 수 있긴 해요. 원체 스킬이 백병 스킬이 좋기 때문에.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사이 손권은 템 세팅해서 앞성 다시 가겠죠. 아, 계속 밀고, 안 보이는데? 아, 센터를 왔다. 저는 손권이 이거를 빨리 미는 선택을 하면서 어땠을까? 조응을 그냥 말려버리는 식으로. 근데 너무 센데? 와우!
템 value가 하우돈이 청홍 value가 엄청 좋은 캐릭이라 그
우리 형제의 마을이
그러니까요.
청홍을 만약에 위가 먹으면은 저는 앞성이 개털렸다고 해도 위가 좋아 보이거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거를 만약에 오가 먹으면은 앞도 밀리고 아마 그 진료도 밀릴 가능성이 되게 높아서 거의 이제 청홍을 못 먹으면 위가 이기는 그림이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될 것 같죠?
그쵸. 그렇긴 한데 이게 지금 여기, 타워까지 근데 손권이 차라리 이성을 먹고 법템 세팅을 하고 8렙 찍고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보자면 감령이 아니라 능통이기 때문에 능통이 과연 잘 큰 하우돈을 녹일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약간 의문부호가 좀 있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능통은 결국은 감령처럼 멀리서 슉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냥 뚜벅이처럼 뚜벅뚜벅뚜벅 가가지고 위치 잡고 궁을 써야 되는 애거든요. 그게 이제 사일러스가 있는 가오를 상대로 될 것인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궁은 있고요. 장궁인데 장궁 아직 박아놓은 건 안 보이죠, 여기 근처에. 그러니까 위나라는 뭘 포인트로 봐야 되냐면 깨는 것까지는 오케이. 깨는 건 얘네가 깰 수 있어. 어? 바로 캔슬. 가뚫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근데 들어가는 건 본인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시야가 없어 정확히 타워 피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어?
권 레벨이 정확하게 몇인지 모르겠네요. 7 몇 정도인 건지. 저게 8이 되면 무조건 오가 싸움 이길 것 같거든요.
이거 방금 안 맞았어요? 가우? 아, 이거 결국, 결국 오가 먹나요?
아이고, 8이 되는데, 아, 하돈 죽을 텐데.
궁이 없어서 하우돈도. 아, 이 사람들은 굳이 이거 안 깨면 되지, 안 깨면. 어? 조홍 궁! 이런 모르는데요? 조홍이 여기 딱 붙어서 천추 쓰면 이거 맞거든요?
어?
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이거 왜 안 죽어?
아, 죽었죠.
어? 어?
짜스님이 이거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저거 성 부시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니까요.
짱, 짱, 짱?
짜왕? 지금 여기 시야가 없어요.
짱?
이거 딱 보자마자 동추 날리거든요?
짱? 어?
개꿀! 아, 뭐해!
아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짱! 뭐하죠?
이거 아직 정신 못 차렸네? 이거 깨지려나? 안 깨지나?
아, 네, 깨지긴 깨질 것 같아요. 깨질 것 같긴 하고.
깨졌어. 들어가면 돼.
근데 이것만 해도 짜스님은 할 일 다 했어요.
심지어 이게 궁이 있었는데 궁 안 쓰고 이 그림을 만들었어요. 저 같았으면 냅다 궁 박았을 것 같은데, 신나가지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짜왕.
방금 뒤꿈치 걸릴 뻔했어요.
아, 저거 실패하진 않겠죠?
예. 지금 오늘 매고수 예민한 날이기 때문에 오늘 그날이거든요. 매고수.
우리 형제의 마을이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거 실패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아니, 혐오 발언이신가요? 아니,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제가
예.
깜짝 놀랐네요.
<laughs> 아, 예민한 날이다 이거 지금 그런 뜻이죠.
아, 그쵸, 그쵸.
아, 근데 능통이 너무 많이 죽어요. 이게 센터 능통이었거든요. 아니, 진료 까는 건 좋은데 6death를 박은 거는 이게 우리가 롤에서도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스 관리 해야 된다. 이게 워삼도 예.
이게 태연님이 그 비방하시면은 약간 개인 플레이 좀 많이 하긴 하시더라고요.
음,
그 저도 이제 같은 팀으로 많이 해 봤는데 태연님이랑 연습도 예전에 해 보고 했는데
음, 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독립적인 성향이 좀 있으셔 가지고.
그 예전에 그래가지고 키문철 하면서 그, 아, 성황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laughs> 기억이 좀 나는데.
<laughs> 아. 근데 저는 그 제가 잘못했을 때도 잘못했다고 하는 편이기는 해요.
아, 그때 거의, <laughs> 거의 그때, 거의 웅변급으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아, 아닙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이렇게 재밌는, 그러니까 언어 표현 중에서 막 그런 표현들 많잖아요. 뼈저리게 피토하는 심정. <laughs> 가지고 약간 좀 그런 심정으로 한 게 아닌가. 결국 하우돈이 청홍을 먹었고 그템을 먹었고 그템 먹으면 원소도 솔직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녹죠?
거기다 아크령진까지?
아이 근데 이거 권도 오거든요? 권 5초 남았어요, 궁.
근데
곧 차요. 저
우리 형제의
건 예.
악령진 끝났을 때 무함궁 그 무진궁 맞으면 죽거든요, 하우돈도?
받고 있습니다.
저 악령진 끝났을 때?
그렇긴 한데 악령진 끝나려면 한참 기다리잖아요.
아예 한 20초 정도라서.
그 전에 원소 죽겠는데?
원수 죽었다.
어?
우리 형제의 마을이
아! 장난, 와!
와! 아, 근데 진짜 너무 아깝다.
짜왕의 천추.
와.
짜왕의 천추태후.
와.
이거 2차전은 포고에 먹을 분위기인데요? 역시 가우도는, 손휴의 가우도는 무적인가? 이게 경상도 조합이거든요, 또 이 둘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산과 마산.
그게 어쩔 수 없이 그 현사장님도 매번 말씀하시지만 이 게임이란 게 티어가 어떻게 보면은 보이는 티어는 아닌데 그 조금씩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 팀
우리
그쵸, 그쵸.
밸런스를 재밌게 하려면. 근데 짜스님이 사실 그 손건 플레이어가 이제 타이거인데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상대로 저 정도 해주면 진짜 잘한 거거든요. 진짜 잘한 거예요.
그렇죠. 심지어 4kill 1death예요.
아, 진짜 잘한 거예요.
예. 그리고 결국 저는 이건 어떻게 보면 손건의 판단도 있었겠지만 압성이 아직 안 밀렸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크고, 그리고 결국, 그리고 초반에 진류도 계속 막 타격하는 것도 중간중간에 조홍이 와가지고 다 help 쳐가지고 진류도 살렸고, 심지어 3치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청원도 먹어줬죠. 어.
보조 캐릭이 벌써 8렙을 찍었다는 거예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손휴의 보조 캐릭, 그 다음 3치는 복양성 날리면서 할 수 있고, 손휴는 이거 먹으면서 한 11렙 찍고, 뭐 13렙 찍으려면 남만 가서 조금 쓸어도 되고, 아니면 노너를 빨아도 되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의돈님이 낙양 좀 좋아하긴 하시거든요. 그 손휴 형도 낙양 좀 좋아하는 편이라 아마 공성 안 먹고 그 궁 차는 타이밍에 한번 낙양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쵸. 근데 여기다 지금 와드, 일명 attention 자리죠? Attention ward를 박아놨는데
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갓둘기님이 박아놨거든요. 그렇죠. 오나라가 지금 박아놔서 오나라가 시야는 갖고 있어요. 시야는 오나라가 상한을 빨리 하면서 근데 너무 하우돌이 지금 스펙이 좋아서
저 민첩 이벤트 한 하우돈인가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한 것 같죠? 아직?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교육역태 얘기하는 건데, 교육역태가 이게 원술 존재 아닌가요?
예. 예. 맞아요. 원출 8레벨.
예, 그러면 지금도 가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직 웅담도 사실 남아있어요. 그렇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사무치 야무지게 돌리고 있고.
아, 근데 이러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양을 오가 오는 느낌이긴 하죠.
아, 저 귀신까지 다 보고 있죠.
이게 서로 안 한 거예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낙양에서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되게 높다. 서로 알고 있는 거죠.
나크량이라, 나크량. 오삼의 낙양은 또 인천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저 토박이기 때문에.
<laughs> 모든 이제 물자가 모이는, 워삼의 물자가 모이는 곳이 인천인데, 인천이, 아니, 낙양이 중요하긴 하잖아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체 템들이 value가 좋다 보니까. 또 이제 다음 아마 패치 때 대격변이 예상이 되어 있는데, 낙양도 조금 변한다고 하는 것 같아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후 레벨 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 가후 레벨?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후가 레벨이 13이 됐나?
됐을 것 같아요. 뒷맛까지, 여기 남만까지 했기 때문에.
됐을 것 같거든요. 예, 저도 됐을 것 같아서.
근데 복회도 있어서 복회랑 같이 세팅해가지고 연료 세팅해서 오면은 스틸 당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거 가후 진법 있나? 아, 진법은 없죠. 이 진법 살 돈은 있거든요, 하우돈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진법 사갖고 오면 이 싸움을 오가 이기는 그림이 잘 안 나오긴 해요.
그리고 실제로 오가 지금 낙양에서 지지고 볶고 많이 했는데 아직, 네!
어어어?
짜왕!
와, 짱!
짜왕!
와, 이거 지렸죠? 와, 이거 진짜 지렸는데요?
거기다 이제 악령진 하고 들어오면 짜왕의 슬로우가 박혀있기 때문에 다 죽일 수 있죠. 그럼 만약에 부캐로 하우돈이 제지.
와, 짜황. 아, 지지 나왔네. 와, 짜황.
역시.
와.